지난 2020년 치러진 21대 총선의 경우 여주시 양평군 선거구에서는 9명의 예비후보가, 올해 21대 총선을 앞두고 5명의 예비후보가 경쟁하고 있는데요.
네, 특히 눈에 띄는 건 당시 더불어민주당에서 6명이 나섰고 다른 당은 단일 후보 체제였다는 점인데요. 올해 상황은 정반대죠. 신승훈 기자입니다.
지난 21대 총선에서 공천 경쟁이 치열했던 더불어민주당에선 6명의 예비후보가 각축을 벌였습니다. 권혁식, 백종덕, 신순봉, 최재관, 한유진, 방수형 예비후보가 경쟁을 벌였고 최종적으로는 최재관 후보가 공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최재관 지역위원장이 단일 후보 체제로 선거에 임하면서 새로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탄소중립위원회 라던지 중요한 역할들을 이제 해오고, 그리고 최근에 서울 양평 고속도로가 불거지면서 그 부분이 지역의 주요한 현안으로 되고, 또 제가 지역위원장으로서 적극적으로 대응함으로써 많은 인지도를 높일 수 있었던.
반면 국민의힘에선 지난 21대 총선에선 김선교 당시 당협위원장의 단일 출마 상황이었고 올해 22대 총선에서는 현재 4명의 예비후보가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김선교, 이태규, 원경희, 박광석. 이 중 이미 출판 기념회까지 마치며 선거체제에 돌입한 김선교 전 국회의원과 이태규 현 국회의원의 초반 활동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주시장과 세무사회 회장을 지낸 원경희 예비후보도 지난 7회 지방선거 당시에 무소속으로 출마해 29.36%의 지지를 얻는 등 지역에 비교적 잘 알려진 인물에다 지지 기반도 탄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저는 변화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고 또 개혁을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기존에 하던 분들이 변화시키고 개혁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모습, 새로운 방향으로 변화시키고 개혁하는 것이다. 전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박광석 예비후보는 경기도당 조직본부장과 여주포럼 상임대표를 맡고 있으며 세종대왕역과 면의 이름 변경, 남한강 보호지킴이, 이천시와의 화장장 갈등 등에서 활동해온 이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국가하고 어떤 일이 있을 때 저번 일이 없다. 한 번도 빠꾸를 해본 적이 없다. 그래서 진돗개 모양 물으면 끝까지 해결을 했지. 입대 해결을 못한 건 없다.
지난 총선에서는 더불어민주당에서 6명의 예비후보가, 이번 총선에서는 국민의힘에서 4명의 예비후보가 나선 상황. 이렇게 경쟁을 거친 경선이 본선에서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유권자들에게는 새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